완전 정복 한글 맞춤법 국립국어원 해설 기반. 이번 영상의 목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총 여섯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첫 번째는 총칙, 두 번째는 자모, 세 번째는 소리에 관한 것, 네 번째는 형태에 관한 것, 다섯 번째는 띄어쓰기, 여섯 번째는 그 밖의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길어질 수 있어서 하나씩 잘라서 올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봐요. 이번 영상은 제일 장 총칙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것들을 미리 훑어볼까요? 일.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삼. 외래어는 외래어 표기법에 따른다. 해설 공부 제일 항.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여기서 표준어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이라고 우리나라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소리대로 적는다는 것은 나무, 달리다 등을 있는 소리 그대로 나무, 달리다로 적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법에 맞도록을 볼까요? 만약에 꼬치를 소리 나는 대로 꽃이라고 적으면 이게 닭꼬치인가 하고 헷갈릴 수 있겠죠. 꽃만도 봤을 때 꽃만이라고 쓰면 꼰? 꼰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이래서 어, 뜻을 좀 더 잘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예, 이것들을 꽃, 치, 꼰, 만 이렇게 어법에 맞도록 어, 소리 나는 대로만 아니라 어법에 맞도록 형태를 바꾸어서 쓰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잘 체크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 표준어, 두 번째, 소리대로 적는다. 세 번째, 어법에 맞도록 한다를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 제이 항, 문장의 각 단어는 띄었음을 원칙으로 한다. 단어라는 것은 독립적으로 쓰이는 말의 최소 단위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단어끼리 따로 띄어서 쓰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조사는 좀 달라요. 조사는 단어긴 단어인데 앞에 붙여서 씁니다. 얘가 혼자 있을 수가 없는 독립성이 없는 애예요. 예를 들어서 동생이라고 해봅시다.
그때 이, 이는 혼자서 쓰일 수가 없어요. 밥을에도 을이 혼자 쓰일 수가 없어요. 얘는 혼자 쓰일 수가 없는 애이기 때문에 단어긴 단어지만 어, 얘는 혼자 못 써 해서 앞에다가 붙여 쓰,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띄어쓰면 단어를 원칙으로 하는 게 맞지만 조사만 앞에 붙여 써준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독립성이 없는 조사가 왜 어미가 아니고 단어라고 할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먹는다에서 는다는 조사가 아니에요. 근데 이 조사가 많이 없다 그러면 먹은 혼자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먹이 자립성을 유지하지 않아요. 먹은 반드시 뒤에 뭔가가 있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밥을 같이 을이라는 조사가 쓰인 걸 보면은 밥은 혼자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어, 조사는 앞에 붙이는 이 체언이라고 하는 것이 자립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미가 아니고 단어라고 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조사가 있으나 없으나 앞에 애가 자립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조사는 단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제삼 항 외래어는 외래어 표기법에 따른다. 우리 국어의 어휘 체계를 크게 나눠 보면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나눌 수가 있어요. 고유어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순우리말을 뜻하고요. 어, 한자로 되어 있는 한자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외국에서 들어온 말로 만들어진 외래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외래어라고 하는 것은 그 외국 말의 특징을 고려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것과 다른 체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외래어 표기법을 따로 만들어서 그것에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래어는 외래어 표기법에 따른다. 복습. 괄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일. 한글 맞춤법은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한글 맞춤법은 표준어를 뭐대로 적되? 소리대로 적되 무엇에 맞도록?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제이 항 문장의 각 네, 띄어쓰는 단위 무엇일까요? 바로 각 단어는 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조사는 붙여 써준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제삼 항 외래어는 무엇에 따른다? 바로 외래어 표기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이 자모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모는 자음과 모음을 뜻합니다. 어, 이번 시간 여러분 의미 있게 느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